이어서 구면좌표계에 대한 얘기를 합시다. 어, 얘는 이제 구의 면을 따와서 그 좌표계를 만들었다라는 건데, 그 평면에서는요, 이제 x, y랑 r, 세타랑 왔다 갔다 하면서 그 r, 세타라는 좌표계가 이제 극좌표계라고 하는 게 있었었는데, 이제 이 알쓰리의 공간에서는 그 극좌표에 대한 얘기보다 이제 그 조금 더 확장된 어떤 그런 좌표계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구면좌표계라는 거를 좀 새롭게 도입을 하는데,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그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라고 하는 게 그게 이제 공간에서의 원점으로부터의 거리에 대해서 존재를 해서 걔를 이제 러라고 부를 거고요. 얘는 이름이 러예요. 러. 이렇게 쓰고요. 음. 러라 부르면 돼요. 러. 러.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파이라 부르고 세타라 부릅니다. 자, 그랬을 때 파이는 Z축과 이루는 각이고 세타는 극좌표에서의 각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점이 있으면은 한번 그려볼게요. 참고. 그래서 공간 있고 X축, Y축, Z축. 그 다음 어떤 점이 있는데 얘가 이제 X, Y, Z라고 합시다. 그럼 이제 이 점을 원점으로부터 이어서 공간상에서의 어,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를 이제 러라고 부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이제 파이가 되는 겁니다. 파이. Z축과 이루는 각이고요. 파이가 영이면은 이제 Z축 위에 있는 거고, 양의 Z축 위에 어, 이 파이가 점점점 커지면은 이 Z축과 이루는 각이 점점 커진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이 파이가 여기까지 내려가면은 이제 백팔십 도의 파이가 되는 게 이 파이라는 각의 최대치가 되는 것이고, 얘를 넘어갈 거면은 어차피 어, 반대로 내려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파이에 대한 값은 최대치가 파이가 됩니다. 백팔십 도. 그래서 어, 파이의 범위를 영부터 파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Z축과 이루는 각이고요. 그 다음에 세타라고 하는 거는 X축과 이루는 각이니까 이걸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제 R, 세타 라고 했을 때, 아 다시 X, Y라 했을 때 컴마 영이 되겠죠. 컴마 영. 자, 그랬을 때 원점으로부터의 이 거리는 극좌표에서의 원점으로부터 그러니까 R이 되는 거고, 여기가 음, 세타가 되는 겁니다. 이런 관계가 된대요. 자, 그랬을 때 일단 보조선으로요, 이렇게 하나 더 그어줄게요. 여기 수직이고 R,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Z다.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배치를 시켜보면은 좀 더 명확하게 보이는데, 이제 어떤 점이 x, y, z로서의 점이 있다 라고 하면은 걔를 러, 파이, 세타로서 어, 특정할 수 있는데, 러는 공간에서의 거리고, 우리가 그 극좌표에서는 거리랑 x축이랑 각도를 가지고서 어떤 점을 표현했다라면은 구면좌표계에서는 이제 공간으로 확장이 되기 때문에 각도를 표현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필요하고요. 그게 이제 위아래 움직이는 제, 그 파이에 대한 각이고, 그 다음에 옆으로 움직이는 세타에 대한 것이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면 여기 안에서 이제 관계들을 좀 볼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삼각형을 떼오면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이렇게 그려봤을 때, 자, 러 되는 거고, 여기는 R, 여기가 Z 음. 라고 보면 여기가 지금 파이가 되겠죠. 파이. 여기 수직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코사인 파이랑 사인 파이 좀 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러분의 Z, 러분의 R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벌써 Z는 러 코사인 파이라는 관계가 나오면 지금은 직교좌표랑 구면좌표의 사이의 관계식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다시 그러면 R은 러 사인 파이라고 하면은 X랑 Y에 대해서 R 코사인 세타랑 R 사인 세타의 극좌표를 들리면은 얘가 구면좌표로의 표현이 러 사인 파이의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러 사인 파이의 사인 세타가 된다. 이렇게 좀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요만큼 써보면은 이제 구면좌표계에 대한 얘기를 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거고요. 자, 그랬을 때 이 x, y, z 대신에 들어가는 게 러 사인 파이 코사인 세타, 러 사인 파이 사인 세타, 러 코사인 파이가 순서로 들어가는 거를 잘 외워주시고, 이제 이게 직교좌표랑 구면좌표 사이의 관계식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dz, dy, dx는 어, 러제곱 사인 파이가 그냥 곱해지는데요. 이게 우리가 dy dx 쓸 때 r, dr, d세타 썼, 썼다라는 상태에서 이 r을 그냥 곱하듯이 어, 구면좌표계로의 치환으로 삼중적분을 풀 때는 러제곱 사인 파이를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순서를 반드시 d러, d파이, d세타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d러, d파이, d세타. 그러면 삼중 적분에서 구면좌표계를 활용한 치환 적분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정해지는 건데, 이게 이렇게 넘어갈 때는요, 어, 요거는 V를 구면좌표 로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러파이 세타의 정의로부터 기존에 주어졌던 영역을 어, 표현을 하면 되는데, 이게 언제 쓰는 거냐면은 이제 그 좌표계 말 그대로 구에 대한 면을 말하는 거니까 이 구면좌표계 치환을 쓰는 경우를 정합시다. 구면 좌표계로의 치환은 일 번 입체 영역 이가 이가 구 또는 어, 구의 일부일 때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이번에는 어, 피적분함수가 <clears throat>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을 포함할 때, 음, 이 정도에 대해서는 구면좌표계로의 치환을 씁니다. 뭐 둘 다 걸리면 너무 명확하고 둘 중에 하나만 걸려도 쓰는 경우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해놓으면은 어, 구면좌표계에 대한 얘기를 좀 끝을 낸 거고요. 이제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삼중적분을 좀 풀어볼 건데, 이제 이게 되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연습을 좀 충분히 해주시고, 이제 가져온 문제는 어, 여섯 문제 정도 풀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문제 육 번은요. S라는 영역이 반지름이 일이고 원점이 중심인 구일 때 지금 triple integral S에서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을 적분하는 거니까 이거는 구면좌표계를 쓰는 경우 두 가지 둘 다 해당을 하기 때문에 어, 써가지고 푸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렇게 구가 있으면은 자, 이거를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로는 이렇게 영부터 일까지 음, 표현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Z축으로부터의 각도는 어, 완전히 다 내려오시고 옆으로 도는 것도 한 바퀴를 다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는 했을 때 세타의 범위 영부터 이 파이, 파이의 범위 영부터 파이 해서 세타랑 파이에 대한 최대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어, 러의 범위를 영부터 일까지 잡아주면은 그게 반지름이 일인 구에 대한 구면좌표계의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요만큼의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은 러제곱이고, 그 다음에 다시 어, 러제곱 사인 파이 d러 d파이 음, d세타 이 순서대로 써주시면 돼요. 이건 세트로 잘 와주시면 되겠고, 자, 그럼 푸비니 정리로요. 세타는 이 파이, 그다음에 파이에 대한 적분은 영부터 파이까지 사인 파이 d파이인데 우리 기본 사인 코사인의 한 칸의 넓이가 일이었기 때문에 영부터 파이까지에 대한 거는 이예요. 그 다음에 러 사 승에 대한 적분을 영부터 일까지 해주면 이제 오분의 일 되면서 오분의 사 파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는 문제를 좀 봤고요. 넘어가면 음, 마찬가지 똑같은 구에 대해서 요만큼을 풀어라 라고 하면은 세타는 영부터 이 파이, 파이는 영부터 파이, 그 다음 러에 대한 범위는 영부터 일까지 잡아주시고 일 플러스 러제곱, 그 다음에 러제곱 사인 파이, d러, d파이, d세타. 자, 푸비니 정리. 세타에 대한 적분은 이 파이, 파이에 대한 적분은 어, 요거죠. 그래서 이, 러에 대한 적분은 요거 남아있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해주시고, 자, 유리함수의 적분을 마무리합시다. 그럼 integral 일 마이너스 어, 러제곱, 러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의 d러가 된다라고 보면은 이게 사 파이 러 마이너스 어, 아크탄젠트 러 그래서 풀 수가 있고 사 파이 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되면서 사 파이 마이너스 음, 파이 제곱으로 끝을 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답을 삼 번으로 골라주면 되고요. 자, 팔 번 점점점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도 어, 똑같이 이제 구네요. 반지름이 일인 구, 그리고 제곱 더하기 제곱도 제곱 더하기 제곱도 있으니까 구면좌표계의 치환이 좋아 보이고 영부터 이 파이, 영부터 파이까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이의 러의 제곱에 대한 이분의 삼승의 러제곱 사인 파이 이렇게 음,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푸비니 정리로요. 또 마찬가지로 이 파이 곱하기 이 곱하기, 그 다음 요거는 어, 러제곱이 남은 상태에서 이의 러의 삼승의 d러. 그럼 얘 미분한 결과가 삼 러 제곱이라고 보고 삭제를 하면서요. 어, 삼분의 만들어 주시고 전체 적분해 주시고 불러와서 써주면 답을 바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요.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일들은요. 어, 뭐였냐면 반지름이 일인 단위 구를 가지고 구면좌표계로 표현해가지고 계산을 해내가는 어, 그런 것들 좀 보면서 구면좌표계 배웠던 거를 좀 익히고 있는 과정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이게 반지름이 일인 구부터 반지름이 사인 구 사이에 대한 거는 또 구의 일부예요. 어쨌든 그러면 세타랑 파이는 최대로 잡으신 다음에 러에 대한 범위를 일부터 이까지 잡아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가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아닌 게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영역이 구의 일부기 때문에 구면좌표계를 쓰는 거는 너무 좋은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관계식에 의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구면좌표로 표현할 건데 일단 x는 러 사인 파이 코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걔를 제곱해 주시고 더하기 해주시고, 그럼 러제곱에 사인 파이, 사인 제곱 파이 묶어주면은 얘 더하기 얘가 지금 일이 됩니다. 아, 그럼 따라서 준식은 영부터 이 파이, 영부터 파이, 어, 영부터 일인데 이게 반지름이 일인 구라면은 지금은 일부터 이까지 잡아주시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대신에 러제곱 사인 제곱 다시 러제곱 사인 파이 음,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죠. d러 d파이 d세타 해주면 되겠고요. 자, 세타에 대한 적분은 이 파이, 파이에 대한 적분은 영부터 파이까지 사인에 대한 삼 승, 그럼 두 배의 왈리스, 그 다음 러에 대한 적분은 오분의 러 오 승에 들어가면은 삼십이 빼기 일이 됩니다. 그럼 따라서 삼, 오 십오분의 삼십일 곱하기 팔이 되면은 백사, 이백사십팔 파이다. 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풀 수 있는 문제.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 x, y, z가 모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라는 거는 이제 알 쓰리 전체를 만들어주는 거니까 좀 영역이 어떤 구랑 연관은 사실 없습니다. 하지만 이 피적분 함수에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들어있으면은 어, 얘는 구면좌표계로서의 치환이 좋아 보인다 로 가는 거였고, 그래서 준식은 자, 어떻게 잡으면 되는 거냐면은 각도는 최대로 잡아주시고요. 그다음에 러의 범위를 영부터 무한대로 뻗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러제곱에 대한 루트, 그 다음에 러제곱 사인 파이에 d러, d파이, d세타, 다시 이의 마이너스 러승 해주면 되고요. 자, 푸비니 정리로요. 이 파이, 그럼 세타에 대한 적분 끝, 파이에 대한 적분 또 이, 그 다음에 영부터 무한대까지 러, 이의 마이너스 러승 d러 해주면 부분 적분 스킬, 미분 미분 적분 적분 해주시고, 그럼 사 파이 곱하기요. 마이너스 러에 이의 마이너스 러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러승. 음. 그럼 플러스 돌려주면은 무한대부터 영이 됩니다. 그럼 따라서 어, 사 파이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따라서 답을 일 번으로 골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풀 수 있는 문제. 자, 마지막 이 부피를 구하는 건 일반적으로 이중적분인데요. 그 좀 독특하게도 삼중적분으로 부피를 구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게 저번에 말했듯이 딱 일만 적분하면 영역 이의 부피가 나온다 했으니까 어, 어떤 상황에서 하는 거냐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가는 건데, 여기서 자, 차근차근 볼게요.
일단 얘는 넘겨놓고 생각하면은 어, x제곱에 y제곱에 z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은 일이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가 이렇게 걸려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어, 원점을 지나긴 하지만 이제 z축 쪽으로 떠 있다라고 보는 건데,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걸로 잘라요. 샥 자르고 잘랐다. 그러면은 요렇게 어떤 입체가 나올 것이고, 자, 이거의 부피를 구하는 데 있어 가지고요, 이중적분으로 구하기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위에 거 빼기 아래 거에 적분을 할 건데 그 위에 거에 대한 구의 식을 잡기도 어렵죠. z는 하긴 어려우니까. 그 다음에 그림자를 찾기도 좀 어렵고요. 그래서 하필이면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 거. 그러니까 구를 잠깐 띄워서 원뿔로 잘라서 어, 이 내부의 부피를 구하라고 하면은 얘를 이라고 잡아서 부피는 어, triple integral 일 디브이로 풀어가세요 라고 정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옆으로 도는 건 영부터 이 파이고요. 파이는 지금 이만큼의 각인데요. 어떻게 찾는 거냐면은 여기다가 이 단면을 보기 위해서 x나 y 중에 하나 영을 대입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이제 V자로 생겨본 거 알고 있는데 이쪽이 이제 기울기니까 여기가 이제 삼분의 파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럼 파이는 어, 육분의 파이다 이런 식으로 단면으로 찾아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러는 이게 좀 독특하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계속 변합니다. 변하고 어디까지냐면 이제 이 빨간색에 대한 게 러는으로 나와야 됩니다. 어, 그렇게 보면 러는 했을 때 얘를 이제 구면좌표로 바꾸는 거예요. 러제곱은 러 이 두 배가 빠졌어. 이러 코사인 파이 음. 해주면 러를 약분해가지고 영부터 어, 이 코사인 파이다 해서 지금 이만큼에 대한 식을 음, 이렇게 잘 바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러제곱 사인 파이 그래서 풀면 나오는 답이 되는 거고, 이거는 은근 많이 나오는 패턴인 거니까 좀 잘 기억해 주시고, 이 푸는 과정 자체를. 그러면 푸비니가 안 돼요. 순서대로 풉시다. 그래서 러에 대한 적분을 해주면은 삼분의 일에 러 삼승 한 다음에 들어가면은 되겠고, 그러면 이의 삼승 팔이니까 삼분의 팔에 음, 영부터 이 파이, 영부터 육분의 파이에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 삼승. 그럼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기 때문에 일단 푸비니 세타에 대한 적분 끝, 끝을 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인 다음에 사분의 일의 코사인 사승 해주면은 어, 전체 적분을 한 거고요. 마이너스 사용해주면은 육분의 파이부터 영까지가 됩니다. 그럼 따라서 음, 삼분의 사 파이에 곱하기 자, 일 빼기 이분의 루트 삼에 대한 사승 십육분의 구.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에 십육분의 칠이고 십이분의 칠 파이. 뭐 이 정도 마무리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푸는 문제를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구면좌표계의 정의는 좀 잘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관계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다 외워주셔야 되고요. 삼중적분에서의 구면좌표계의 치환을 하는 상황에서의 붙어주는 러제곱 사인 파이의 d러 d파이 d세타 세팅도 외워주시고, 언제 구면좌표계를 치환을 쓰는지 외워주시고, 그래서 구면좌표계는 어, 굉장히 많이 쓰는 좌표계입니다. 이제 뒤에 가서 선적분, 면적분 할 때도 많이 쓰니까 어, 좀 잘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풀이하는 대표 패턴들을 가지고 연습을 충분히 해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